그러니까 여러분이 방송을 삼백육십오 일 다 챙겨볼 수는 없는 거잖아. 그래서 많이 보는 때도 있고 아닌 때도 있고 그런 건데 안 보러 오면 티가 난단 말이죠. 그래서 혼자 이렇게 시무룩해져 있다가 여러분이 다시 많이 보러 오면 마음속으로 엄청 반가운, 티가 안 날 뿐. 뭔가 압주는 것 같을까봐 아이 뭘 버스 기사야. 버스로 밀어가지고 태워야겠다. 다치면 버스에 탈 수밖에 없겠지. <laughs> 어제 일정표 어긴 거 아직 마음이 쓰여요. 앞으로 절대 일정표를 어기지 않을 거야. 다들 신경 안 썼는데 앵고만 신경 쓴다고? 아니 님들 신경 안 써요? 나 엄청 스트레스 받았는데. 어기면서 스트레스 받았음. 오히려 좋아했는데. 아 진짜? 이럴 수가. 원래 일정표 안 지키면 사람들이 되게 안 좋아하는 거 아니었어? 일정표를 안 봐서 몰랐던 나쁜 말. 개너무하네. <laughs> 매일 안 지키는 것도 아니고 어쩌다가 한 번이면 괜찮다고. 평소 행실이 중요하다 이 말이죠? 다행이네. 평소에 열심히 일정표를 지켜서. <laughs> 양양이 뭐냐고? 지역명인데 양양이 엄청 hot place래. 그래서 한번 가보고 싶었어요. 야, 검색해보자. 양양. 해변가 클럽이구나. 근데 내가 지금 사진을 잠깐 봤는데 몸매 좋은 언니들이 엄청 많은데? 아이, 나 같은 지방인은 여기 못 가겠는데? 무슨 서빙을 웃통 벗고 해? 먹어서 그런가? 근데 뭔가 한번 가보고 싶은. 궁금해. 거기 많이 더럽대? 사람들이 쓰레기를 그냥 함부로 버리나 봐. 아니 쓰레기를 쓰레기통에 버려야지 왜 그냥 어, 아무데나 막 버려. 아 쓰레기 말고? 아, 아 쓰레기 얘기구나. <laughs> 아, 나 쓰레기 얘기인 줄 알았어. <laughs> 아니 왜냐하면 이제 바다에다가 쓰레기 버리는 해양오염 문제가 아주 심각하니까 그건 줄 알았네. 아, 이런 거 아침에 물어봐도 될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만약에 제가 아, 이거 물어보는 게 맞나? 만약에 제가 약간 애치치한 표정을 짓는다면 어떤 표정일 것 같아요? <laughs> 여러분이 생각하는 이미지가 필요해. 앵고에 요염이 없다고? <gasps> 뭐? 아니 나 섹시하고 귀엽고 청초한 거 한 번에 다 하는 그런 사람이잖아 나. 헐, 막 단답한다. 나 상처받았음. 섹시 없고 청초 없다고? 헐, 그럼 난 남는 게 뭔데? 귀여움이 남는다고? 엥? 지금 좀 야한 듯? 팀장님 여기 이 사람 제 방송 보면서 이상한 채팅 쳐요. 팀장님 이 사람 근무 시간에 방송 보면서 <laughs> 지금 좀 야한 듯 이런 채팅 쳐요. 팀장님. 갑자기 궁금해졌어요. 여러분은 채팅창에 단답 쓸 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쓰는 거죠? 내가 막 싫고 대답하기 귀찮고 그래서 단답 쓰는 게 아니라 아, 뭐 하는 거야? <laughs> 뭐 하는 거야? 아, 뭐 하는 거야? 어, 어, 어. 나, 나 흑화해버려. 싫으면 단답이 아니고 껐다고?
<laughs> 아, 짜증나. 여자들 생각보다 단답한 거에 긁히더라? 나는 단답을 내가 너의 답장을 해주기 너무너무 귀찮고 가치도 없지만 그치만 씹으면 내가 쓰레기가 되니까 답장해줄게 정도거든요? 아니면 진짜 겁나 친하거나 둘 중에 하나거든. 친구랑 초성으로 대화 안 하냐고? 여자애들이랑은 절대 안 하지. 여자애들한테 단답 절대 안 해. 내가 나중에 이사 간 다음에 주방이 좀 넓어지면은 그때라도 해줄게. 초콜릿 아직 소장 중이라고? 아이, 그 곰팡이 폈겠다. 그거 버섯 자란 거 아니야? 그거 벌레 안 나와요? 먹고 내 거랑 하나가 되지 왜. 그거 아직도 들고 있어 그거를.
저도 전에 받았던 빼빼로 결국엔 먹었는데 눈 떠보니까 응급실이더라고요.
아, 왜 먹냐고 그거를. 몇 달씩 지난 거를 수제라 가지고 방부제도 그거 안 들어간 건데 왜 그러는 거냐고. 앵지는 어, 어떤 성격이 제일 좋아요? 그런, 그런 말 하지 말고 잘 안아줄 것 같은 사람. 야한 거 말고. <laughs> 바로에 야한 거 말고 쓰는 게 진짜 개빡치네요. <laughs> 티키타카도 잘 되고 친구 같은. 음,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. 가슴이 큰 사람 성격이 좋음. <laughs> 그럼 가슴 작은 사람은 성격이 나쁘다는 거니? 가슴이랑 뭔 상관이야 성격이. <laughs> 가슴 크면 큰 거고 작으면 작은 거지. 그냥 보기에 넉넉해 보일 뿐. 이건 논란이 되겠는데? 난 쉴드 못 쳐주겠는데? 그럼 앵고는 예민해야 되는데? 네? 저 그렇게 안 작아요. 저 그렇게 아스팔트 껌딱지까진 아니에요. 안 봤는데 어떻게 하냐고? 리뷰 가지고 올까요? <laughs> 친구들한테 보여주고 내 가슴 어때? 이러고 평가해달라고 하면 되지. 가만히 있으십시오. 네. 드디어 서른 중반인 걸 인정하는 거니? 목에 혼기가 다 찼는데 슬 가야겠다. 우리 어머니가 손주를 보고 싶어 하셔서. 뭐야, 행복해라. 고맙다. 오늘은 뭔가 여러분을 괴롭히고 싶을지도. 여러분이 나 때문에 막 속상해서 막 우는 게 보고 싶어요. 아니, 그런 앙앙이 <laughs> 아니잖아요. 기분 좋아 보이는 거 말고. 그런 앙앙이 아니에요. 형 좆됐다 앵고야. <laughs> 아니, 니들이 망쳤잖아. 원래 성인 남성이 이렇게 눈물을 흘릴 일이 잘 없잖아. 눈물 흘리는 걸 보여줄 일도 없고. 앵쥐의 이 뭐랄까, 이 밑바닥을 보고 싶달까, 여린 면을 보고 싶달까, 모식갱 그런 거죠. 허접이라 잘 운다고? 그렇죠. 앵고는 진성 헨타이지. 제 방송 one day two day 보나요? 나 앵쥐가 운다고 하면 보러 갈 거임. 막 앵쥐야 디코 켜줘. <laughs> 디코로 울어줘. 화공 화공해줘. <laughs> 캠 있니? 없니? 괜찮아. 모바일은 카메라가 나와. 모바일로 공유해줘. 울 때 삼 분할. 그 화장실 거울 앞에 서서 다른 거울 하나 들고 있으면 두 개로는 되거든. <laughs>
김앵고 유튜브 구독해. 재미있는 영상이 가득해. 좋아요 꼭 누르고 알람 설정. 그러면 우리 모두 해피해.